보시면 날씨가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화령 고개로 넘을게요. 왜냐면 제가 이 안 좋은 날씨에 이화령 고개를 안 가봤거든요. 그러면 안개가 끼어 있을 거라고. 그러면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오늘은 이렇게 돌아갈게요. 이화령 고개가 일명 그 터널이 최고 속도 찍는 구간이거든요. 이화령 터널이 굉장히 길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돌아갈게요. 이화령 터널, 이화령 고개가 굉장히 재밌거든요. 어, 자전거도 많이 오고. 근데 오늘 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있겠나? 그래, 없겠지. 이화령 고개로 갑니다. 이화령 고개. 저 어디지 저기? 저로 가면 어디고? 점점 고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오늘 사람들 아줌마들이 엄청 많은데 오늘 없네. 날씨가 안 좋아요 오늘. 그래서 없을 것 같아. 저는 이화령 고개 맨날 평일에 오는데 오토바이 본 적이 없어. 부산 갈 때도 그렇고 항상 이곳이 교통의 요충지잖아요. 그래서 많을 줄 알았는데 없어 없어. 거의 이화령 터널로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거 예뻐. 멋있죠? 어, 너무 멋있어. 어, 꼬블랑 꼬블랑 가봅시다. 우후! 물이 있다. 근데 물이 많네요. 근데 아이, 차 있다. 조지 묻다. 아, 이 차가 은근히 좀 다녀가지고 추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비켜주시겠죠? 아, 예쁘다 진짜. 야, 노래도 완벽하고. 야, 멋지다 진짜. 좀 천천히 갈게요. 앞에 차 있으니까. 와, 자전거가 많이 다녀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심해야 돼. 어, 이쪽보다도 반대쪽이 더 위험해요. 어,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는데 반대쪽은 막 바위 같은 거, 바위가 낙석, 그리고 뭐 낙엽 잔재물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조심히 달려야 돼요. 여기. 여기 어디고? 저기 보이는 데가 이화령 꼭대기입니다. 빨리 가야겠네요. 저 앞에 차가 너무 늦게 가서 재밌어요 이쪽. 아하, 예쁩니다. 역시 안개끼가 좀 있긴 하네. 이 단 바꾸고 그냥 뚫을게요. 터널이야? 가자. 힘드시겠다 진짜. 와, 이 나무 멋있다.
여기거든요. 여기 전망대가 하나 있고, 어, 여기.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반대쪽에서 많이 보죠. 여기 들려가지고 사람들 많이 옵니다. 여기 먹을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 사진만 찍고 가야지.
안개 와라. 이 맛에 올라오지 내가. 저는 여기 내려갈 때 육 단 해놓고 그냥 쭉 내려가요. 어, 평지에서도 쭉쭉 내려가지고 이러면 좀 빨라지면 오 단 내려보면 되고. 아이고 좋다. 맞죠? 뭐 잔뿌리 이런 게 많잖아. 어. 뭐 씨, 이거. 야, 나는 이 바위 볼 때마다 멋있어 이거. 어우, 멋있죠? 선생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와, 아이고, 잠깐 세우겠습니다. 이 맨날 뒤에 차 가지고 못 찍었거든 내가 사진을. 여기가 멋진 구간인데 역시 비 오는 날이 좋아. 자, 에이씨, 높게 나와야 돼 역시. 됐어, 갑시다. 다, 다, 세, <laughs> 부근은 <laughs> 세우잖아. 자, 갑시다. 예쁘죠? 들뿌리. 비 겁나 많이 오면 여기도 아마 흘, 엄청 흘러내릴걸요? 아, 좋습니다. 여기가 원래라면 도로만 타고 달리면 엄청 좋은 곳이에요, 달리기가. 아, 근데 이래 돌아오면 경치가 또 끝내주는 곳입니다. 아, 그래도 정비 잘했다. 가을에 오면 진짜 아우, 나뭇잎이랑 장난 아닌데. 야, 좋아 좋아. 대한민국 이래 봅니다. 아, 낙석 떨어진 거 봐라, 씨. 이 또 뭐, 아, 여기 뭐 무너졌나 보다. 아, 그러네. 뭐 돌 굴러갔나 봐. 떨어져가지고. 어, 이거 뭐 새로 다 해놨네요. 해놔야지 그래. 이 낙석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구간들이. 와, 낙석 얘 잘 해놨다 그래도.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또 안전하게 우리가 타고 다닌 거 아니겠습니까? 어, 씨. 낙석 저거 진짜 무서워요. 베트남에 갔을 때 진짜 제 오토바이만한 이거 진짜 mt-09만한 바위가 우리 앞에 한 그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얼마 전에 그게 엄청 쏟아지는 바람에 도로가 끊겨가지고 우리가 저기 어디야, 사파 쪽에서 사파 그 해가지고 군대 많거든요 굉장히. 그 마을에서 못 갔어 우리가. 더 이상 길이 막혀가지고 현지인들도 다 공안한테 연락하고 다 돌아가더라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우리나라 빠르고, 어? 뭐 공무원들 뭐 그, 답답한 것도 있지만 공무원들 그 세계에서 그래도 제일 부지런할걸요. 우리나라 기준에서 뭐 그거 하지만 뭐 이탈리아나 뭐 가봐. 아우, 개판이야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이고, 좋습니다. 이제 끝났네요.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아, 문경 너무 좋아 나는.
아우, 손이 너무 아파요. 어제 아, 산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제가 손목이 너무 아파 진짜. 이불로 계속 손을 놓는 게 아니고 터는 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진짜. 터너 증후군이 좀 약간 있거든요. 제가 컴퓨터 작업을 좀 많이 해서 저도. 야, 이렇게 천천히 사십오 킬로미터로 그냥 어 <laughs> 사십오 킬로미터로 쭉 내려왔거든요 지금. 아, 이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다. 너무 예쁘다, 맞죠? <laughs> 마을 진짜 예쁘네요. 넘어가는 길이 있긴 한데 절로 가면 뭐 충주, 괴산 이런 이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 어. 맵 좀 보고 갑시다. 절로 가도 만약에 수-, 수원 가지면 절로 가게. 물도 좀 마시고. 넘어가는 길이 있거든요. 아, 없네. 잘린다, 잘린다 중간에. 아이고, 물 좀 먹고 갑시다. 너무 목마르다.